오늘은 맥추 감사절로 지키는데 여러분 가정에 모든 감사와 회복의 역사가 있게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나라는 봄비가 있고 또 여름에 장맛비가 있습니다. 지금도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데 또 가을비도 있고 또 겨울에 눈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나라는 이른 비가 시월에 오고 그리고 늦은 비가 삼월 달에 옵니다. 우리나라와는 정반대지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이 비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무 때나 비가 오면 안 되고 또 비가 안 와도 안 됩니다. 정확하게 비가 시월에 이른 비가 와야 되고 삼월 달에 늦은 비가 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모든 곡식이 잘 익습니다. 우리나라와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이스라엘 나라는 처음에는 왕이 없었죠. 하나님이 직접 왕이 돼서 통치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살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충분히 주어서 그 오곡백과가 잘 익도록 그렇게 만들어주고 거기에 따라서 또한 그 가축도 잘 풍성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셨던 것입니다. 시편 팔십사 편 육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다 같이 저희는 눈물 골짜기로 통행할 때에 그곳으로 많은 샘의 곳이 되게 하며 이른 비도 은택을 입히나이다. 우리가 여기서 주의할 것은 예, 이른 비로 이른 비도 은택을 입히나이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고난의 행진을 할 때에 눈물 골짜기로 다닐 때, 눈물을 흘리면서 살아갈 때, 말 못하는 고민을 쓸어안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는데 샘들을 주실 뿐만 아니라 풍성한 이른 비로 넘치도록 만들어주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지금 세계 속에 잘 사는 나라로 지금 점점 점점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잘 산 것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저 어렸을 때도 가난하게 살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묵은 곡식이 다 떨어지고 나면 먹을 게 없을 때 그 보릿고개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 보릿고개 때 아이들이 그 배를 채우려고 가서 소나무 껍질을 벗겨 먹고 빨아먹는 아이들도 있었고, 또 옥수수 때 꺾어서 먹는 아이들도 있었고, 풀뿌리를 캐서 먹고, 또 죽을 써서 온 식구들이 나눠서 먹고, 양조장에 가서 술찌개 메우도다가 그것도 빼기는 사람만 가서 얻는 거예요. 그래서 신화당 타서 먹고 아이들이 얼굴이 빨개가지고 학교 가면 이놈이 나이 어린 놈이 벌써 어터 술을 먹는다고 손바닥 맞고, 여러분 그런 시절이 우리나라도 있었습니다.
웃으시는 분들은 다 그런 나라, 그런 걸 겪은 분들이에요. 자, 그렇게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축복하여 주시사 지금의 나라로 아무튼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나라도 밀추수 전에 십여일 보리추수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들이 밀추수를 하고 그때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면 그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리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큰 어려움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또 이렇게 살아갔을 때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 주어가지고, 예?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도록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또한 절기를 지키도록 만들었습니다. 맥추 감사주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만들었어요. 그 맥추 감사절을 주신 것은 바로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고 복을 주시려고 그 절기를 우리에게 주셨다 이 말이에요. 목사님, 오늘날 우리는 보리농사 밀농사 안 짓는데 무슨 절기를 그렇게 꼭 지켜야 됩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절기를 주신 것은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절기를 통해서 축복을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큰 뜻이 여러분 그 안에 숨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인 큰 의미가 그 속에 여러분 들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리를 제일 먼저 베는데 십분의 일을 베어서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여러분, 십분의 일 하니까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천 평을 심으면 백 평 좋은 잘 익은 것으로 해서 하나님 앞에 먼저 드리는 거예요. 이스라엘 날짜로 사월 십오일을 그래서 초실절 첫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절기, 그리고 오십 일째 되는 날 유월 오일 날 오순절이라고 말하고 칠칠절이라고 말하고 맥추절이라고 부르는 그날 절기를 지키는 것입니다. 그 기간 동안 모든 추수를 끝내고 십분의 일은 되지 않고 남겨둡니다. 그리고 십분의 팔은 수확을 하여 그 가정의 양식으로 삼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맥추절이 무엇이냐? 첫째, 맥추절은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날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정확하게 내려주셔서 곡식이 잘 여물어서 많은 수확을 거둘 수 있도록 만들어주셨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절기. 시월에 이른 비가 안 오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삼월 달에 늦은 비가 안 와도 열매 맺는데 수확하는데 문제가 생겨요.
세상 보통, 보통 사람들은 지식을 따라 살고 경험을 따라 삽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 하면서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 방법으로 사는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했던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 때에 하나님께서 복을 큰 역사로 이루어 주셨던 것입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 절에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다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여기 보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칠칠절을 지키되 맥추절을 지키되 오순절을 지키되 하나님께서 네게 복을 주신, 복을 주신 것을 알면 네가 힘을 다해 자원하는 예물을 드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십오 절에는 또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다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칠 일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물산과 네 손을 댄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을 인하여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맥추절을 지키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네 모든 물산과 네가 손을, 손을 댄 모든 일, 영적인 것은 물론 육신적인 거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을 인하여 기뻐할지니라. 무엇을 지키면서? 맥추절을 지키면서. 저는 여러분들이 맥추절을 믿음으로 지키는 이 시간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맥추절을 지키면서 우리는 소망을 갖게 되는 말씀이 있는데 신명기 십육 장 하반절에 내 모든 물산과 내 손을 댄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을 인하여 너는 온전히 즐거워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내가 지금 추수하는 거, 내 인생길에 열매 맺고자 하는 거, 내가 경영하고 관리하는 모든 거, 내 삶에 복을 주시겠다라고 맥추절을 통하여 응답하시고 축복을 하셨던 것입니다. 두 번째, 맥추절은 나누는 절기입니다. 맥추절은 뭐라고요? 나누는 절기. 가장 어려운 시기에 비어서 추수를 해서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고, 천평이면 백평을 농사를 지어서 하나님께 먼저 드리고, 그리고 십분의 일, 백평은 잘 익은 쪽으로 해서 베지 않고 그냥 남겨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논농사를 질 때 보면 이렇게 남, 베지 않고 남겨놓는 게 있어요. 찬샘바지, 찬샘물이 나는 곳에는 벼가 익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벼가 익도록 하기 위해서 그것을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베. 왜? 찬샘, 찬샘이 나는 데는 아직 그 벼가 익지 않, 예, 않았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겨울이 와도 그 벼는 잘 익질 않아서 그대로 그냥 새들이 먹고 마는 경우가 여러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와는 차원이 다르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천 평이면 백 평을 갖다가 남겨놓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도 좋은 쪽으로. 그러면 가난한 사람, 고아나 과부, 어려운 사람들이 와서 그것을 비워가는 거예요. 여러분, 집집마다 농사를 짓는데 십분의 일을 남겨놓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양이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이 집도 백 평, 저 집도 백 평 다 이렇게 남겨놓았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고아나 과부들의 모든 사람들이 다 잘 먹고 잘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부자만 잘 살아, 잘 살아서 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잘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나라가 든든히 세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기 위해서 좋은 것으로 십분의 일을 그냥 가난한 사람들에게 고아나 과부들에게 남겨, 그렇게 남겨두라고 거기다 베지 않고 그대로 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할 것입니다. 목사님 농사를 짓는데 비료비도 들어가고 그 뭐 가서 예? 품값도 다 들어가고 그러면 차 띄고 포 띄고 뭐 가난한 사람 그거 십분의 일 주고 또 하나님께 십분의 일 바치고 그러면 뭘 남습니까? 여러분, 세상 방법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느냐? 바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충분히 내리게 만들어서 그것 이상으로, 그 남겨주고 하나님께 드린 것 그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엄청난 수확을 거둘 수 있도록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약속을 따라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말씀대로 살자 이 말이에요. 맥추절은 세 번째 뭐냐? 성령을 주신 날이에요. 성령을 주신 날. 맥추절은 칠칠절이라고도 말하고 맥추절은 오순절이라고도 말합니다. 십계명을 그 시내 산에 가서 모세가 십계명을 받은 날도 오순절이에요. 그리고 신약시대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다 이루었다 하고 돌아가신 후 예수님이 유월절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신 후 오십 일째 되는 날, 그날이 오순절인데 여러분 신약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다 같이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너희들은 기다려라. 그래서 그들은 마가다락방에 백이십 명 성도가 모여서 있었는데 오순절날, 정확히 오순절날이 이름에 갑자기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소리 같은 것이 임하면서 성령이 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이 장 삼 절로 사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다 같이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이것이 여러분 오순절의 역사 아닙니까? 그러면 이 오순절의 역사가 어디로 이어지느냐? 구약의 요엘서로 이어지는데 요엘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다 같이 팥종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늑이 먹고 늑이 남긴 것을 황충이가 먹었도다. 여러분, 팥종이가 이렇게 먹고 남긴 것을 메뚜기 떼가 와가지고 그걸 또 먹어. 또 메뚜기 떼가 남, 먹고 났는데 그 뭐가 남았겠어요? 근데 늑이라는 놈이 와서 그걸 또 먹어보. 늑이 이것을 먹고 났는데 황충이들이 또 와서 그걸 다 먹어 치웠어요. 무슨 말입니까? 완전히 대흉년이 들어버렸다 이 말이에요. 일어설 수 없이 그렇게 돼버렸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너희들은 소망을 가져라. 맥추절 절기를 지키면서 너희들은 소망을 가져라. 다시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충분히 너희에게 그 풍족하게 주실 그 하나님을 생각하며 너희들이 절기를 지켜라. 요엘서 이 장 이십삼 절에, 삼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다 같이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전과 같을 것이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전과 같이 만들어 가지고 다시 풍족하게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요엘서 이 장 이십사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다 같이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리로다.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 이 말이에요. 요엘서 이 장 이십오 절에 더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는데 다 같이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늑과 황충과 팥종이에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라. 지금 메뚜기나 늑이나 황충이나 팥종이가 와서 그렇게 먹어가지고 빈털터리가 됐는데 다시 그 먹은 횟수대로 다시 먹되 풍족히 먹을 수 있도록, 그리고 내 백성이 영영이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무슨 말씀을 하고 있느냐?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다 같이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여러분, 맥추절 얘기하다가 바로 모든 것이 황폐된 얘기를 하다가 다시 그 후에 내가 만민에게 신을 부어줄 텐데, 성령을 부어줄 텐데 바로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남종과 여종들에게 모두 부어줄 것이다 하면서 다시 신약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예언이 사도행전 이 장에서 이루어지는데 사도행전 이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다 같이 이는 곧 선지자 요엘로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할렐루야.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러고 보니 이 맥추절은 모든 것을 회복하는 절기요, 내가 손을 댄 모든 물산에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 내려주셔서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시고, 그리고 맥추절은 오순절인데 요엘 선지자에게 약속했던 그 성령을 부어주시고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그 절기, 초대교회에 역사했던 그 성령의 역사가 오늘날도 똑같이 역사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주일로 지킵니다. 맥추절은 칠칠절이라고도 말하고 오순절이라고도 말합니다. 맥추절은 팥종이가 남긴 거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거 늑이 먹고, 늑이 남긴 거 황충이가 먹어서 황폐해버렸는데, 맥추절 오순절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전과 같이 회복시켜 주시니 손을 댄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을 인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 또한 오순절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회복된 것처럼 성령의 역사, 회복의 역사가 여러분들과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와 한국교회 위에 나타나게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또한 성령으로 회복하는 날, 우리 교회는 성찬식을 합니다. 이 성찬식은 세례받은 사람은 다 자격이 있습니다. 떡과 잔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의미하고 있어요. 그래서 떡과 그리고 떡을 먹고 잔을 마실 때 주님과의 연합을 여러분들이 이루고 또 주님과 하나 되는 예식, 이 시간 특별히 성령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모하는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맥추절날 성찬식을 대할 때 모든 질병의 권세가 떠나가는 역사가 있고 또 여러분의 모든 것이 회복되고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 나타나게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육 개월 동안 지켜주신 그 하나님, 우리 감사하면서 찬송가 사백육십 장 부르시겠습니다.